안녕하세요, 조언가 여러분, 큐디입니다. 지난주에 제가 트위치 파트너가 되기 위해서 어, 십자군 선포를 했죠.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요. 특히 이제 기억에 남는 거는 뭐 고삼 여러분, 그리고 현역에, 군 현역에 계신 분들도 오셔가지고 생방송 시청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정말 많은 감사드리겠고요. 이게 몇 차 십자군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우선 첫 번째 십자군의 일 주차, 일 주차 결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게 일주일간 여러분이 참여를 해주신 그래프가 있는데요. 어, 보시다시피 평균적으로 무려 칠십구 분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 보통 알려진 바로는 트위치 파트너가 되려면 평균 시청자 수가 한 칠십오 명이 돼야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더 네 명이나 더 많이 참여를 해주셨고요. 이건 십자군 기간 동안 여러분이 시청해주신 그런 데이터가 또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일 주차가 성공리에 마무리가 됐고요. 어, 이 십자군은 제 생각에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신청을 넣어놨는데 어, 제가 파트너 회원이 되는 업적을 달성을 했습니다만 여기 칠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통 칠 일 안에 연락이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. 왜냐면은 이번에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최대 이에서 사 주, 또 심지어는 더 오래 걸리신 분도 있다고 해요. 한 달 이상. 그래서 아마 한 달 정도는 더 이렇게 좀 노력을 해 주시면 실제 역사에서처럼 첫 번째 십자군에서 성공이 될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많은 기대를 해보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십자군 보상에 대해서 어떻게 해드릴 건지 공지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뭐 여러 가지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파트너 회원이 어, 되게 된다면 일단은 이번 십자군 기간 동안 참여하신 분의 그 아이디를 제가 다 모으고 있습니다. 수집을 하고 있고요. 좀 선물을 추첨을 해서 드릴 것 같고요. 그리고 십자군이 성공하게 된다면 제가 트위치에도 어, 성전 승리 어, 선포를 하면서 추첨을 통해서 제가 그분들에게도 또 선물을 실시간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예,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어, 매일 저녁 아홉 시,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참여 안 하신 분들은 트위치에서 십자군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